박경호 591 말씀입니다. 나는 그리스도, 우리 영의 마음에 오시는 예수님이십니다. 나를 미워하는 자는 미워한다. 미워할 수 있을까요? 미워할 수 있죠. 증거가 뭐냐면 아벨이 가인에게 죽임당하죠. 형제에게 죽임당합니다. 같은 기독교인이에요. 근데 같은 기독교인도 죽입니다. 물론 우발적인 죽음일 수도 있습니다. 그것만이 아니죠. 이 왕들이 선지자를 죽이죠. 므낫세가 이스라엘을 토베스가 죽여버립니다. 신기하죠? 같은 기독교인이에요. 많은 왕들이 선지자를 죽이죠. 또 죽이려고 하고 선지자들을. 왜일까요? 그것은 예수님이라는 분이 존재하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그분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니면 인간적으로 그럴 수 없지. 인간적으로. 놀랍잖아요. 그 자기를 키워준 요아스가 어릴 때 자기를 키워준 대제사장 그 아들이 선지자인데 그를 죽입니다. 참 놀랍잖아요, 이게요. 아니 어떻게 그럴 수가 있나. 어떻게 자기를 키워준, 애도 자기를 키워준 왕 되게 한 그런 대제사장 자기 은인의 아들이 선지자인데 그걸 죽입니다. 왜일까요? 미워하는 거예요. 가인이 아벨을 미워했죠. 살인죄 전에 미움자가 있다고 분명히 써 있습니다. 저 요한서에. 왜 미워했을까요? 아벨이 잘 돼서 또 직업도 달랐고. 왜요? 예수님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존재하기 때문에 같은 기독교인도 뭐요? 미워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미워한다는 것은 미워하는데 예수 믿는다 그래요. 저 간다랍니다. 신앙이 있다 그래요. 근데 미워하는데. 그러면 왜 이런 엄청난 일을 합니까? 왜냐면 우리 안에 귀신이 많기 때문이에요. 우리 안에 자아가 이게 마귀의 이게요. 자아가. 그리고 우리 안에 육체 안에는 이 일곱 귀신이 갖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일곱 귀신이. 그래서 물론 그것만이 아니고 귀신이 우리 안에 꽉 차 있어요. 인간은요. 날 때부터. 물론 이제 영이 들어와서 나빠지지만 이게 예수님 마귀는 원수가 아니에요. 그래서 같이 내가 안 좋으면 미워하는 거예요. 내가 영이 안 좋으면 미워하고, 그래서 같은 예수님이 믿는 사람끼리는 뭐예요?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것이요. 진짜 믿는 사람끼리는 이게 뭐예요? 거꾸로 하나가 됩니다. 믿음 안에서. 그래서 이제 그 참교회는 예수님이 안에 있는 구원한 사람이 있기 때문에 하나가 돼요. 그래서 이 아가페가 이루어지는데 거꾸로 뭡니까? 같은 교회를 할지라도 한 명은 거듭난 사람이에요. 그럼 이제 어둠에 있으면 미워할 수 있는 거예요. 거듭난 사람이 구원한 사람을 미워합니다. 괜히 미워해요. 이게요. 괜히 싫습니다. 이것이. 거꾸로 거듭난 자가 더 좋아. 구원한 사람보다. 거꾸로 부자가 더 좋아 이게. 왜? 어둠길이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누가 미운데 특히 목사가 미워. 그거는 엄청 위험한 거예요. 목사가 특히 미워. 이거는요 완전 마귀예요. 마귀가 심면요 목사가 괜히 밉습니다. 마귀를 증명하는 거예요. 왜 미워합니까? 자기한테 좋은 거 주고 챙겨주고 도와준데 미워해요. 6천만 원이 갔는데도 미워해요. 돈이 가도. 그게 마귀이기 때문이에요. 인간적으로는 말이 안 되죠. 자기 도와줬는데 6천만 원씩 도와줘서 어려운데 도와줬는데 왜 미워하겠어요? 마귀 때문이에요. 마귀 있으면 막 미워합니다. 그래서 목사를 미워하면 마귀가 거의 쉬운 거예요. 장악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안 보이는데 예수님이 안 계시다면 그런 일이 아니랍니다. 도와주시니까 감사하죠. 거꾸로. 예수님 때문에 미워하는 예수님 때문에. 때문에 예수님이 있는 사람을 막 미워하는 거예요. 인간은요. 그래서 학교 다닐 때도 교회 다니는 사람 별로 안 좋아합니다. 괜히 싫어하고 왕따시키고요. 그냥 날라리 정도는 안 미워해요. 독실하면 미워합니다. 왜요? 예수님 안에 있으면 보통 미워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 성경에 있는 이런 종교의 갈등들, 북이스라엘과 유다의 투쟁들, 싸움이라든가 무슨 어떤 그런 이스라엘과 있어서 어떤 갈등과 싸움들, 이런 모든 이런 갈등들은 당연한 거고요. 이게 지금도 존재합니다. 예수님을 미워하는 거예요. 나를 미워하는 자는 그 다음 말씀입니다. 내 아버지도 미워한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영생 no. 왜? 아버지를 미워하면 안 되거든요.
아버지는 영생권이 있어요. 영생권. 예수님의 구원권이 있고요. 근데 아버지를 미워한다? 이거요. 나 지옥 가겠다. 나 지옥 가겠다. 그래서 이게 비판하는 사람들은 무조건 지옥이에요. 무조건 지옥이에요. 대적 무조건 지옥이에요. 천벌 지옥이에요. 볼 것도 없어요. 그건. 여기 써있네요. 여기 성경에. 아, 목사님 대적하는 지옥 간다 하면 할 때 사람들은 예 하지 말면 안 그래요. 참목자. 예수님이 아닌 사람들을 미워하면 무슨 지옥이지 이게. 왜? 아버지는 성모님이에요. 예수를 미워하는 사람들은 아버지 다 미워해요. 아버지를. 우리는 말하죠. 우리는 아버지라 부르자. 아버지라고. 부른 것이 실제로는 미워한데도 아버지를요. 가짜 아버지는 좋아하죠. 진짜 아버지는 미워한데도요. 왜? 예수를 미워하는 사람은 아버지를 미워하는 거예요. 이게 원리가. 그래서 교회를 이렇게 위하는 사람들은요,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교회에 대해서 적지면요, 자자손손이 망해요. 자자손손이. 어디까지? 보통 3, 4는 망합니다. 망해요. 그래서 교회를 핍박하는 국가 다 망하는 거예요. 다 망해요. 특히 참교를 핍박하는 어떤 단체, 국가, 교파 다 망하는 거예요. 심판이 임하는 거예요. 우리가 아직 심판이 임하지 않았지만 지금 깜짝 놀라면 이제. 왜? 우리를 미워했기 때문에. 저를 미워했기 때문이에요. 저는 제가 아니에요. 제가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아니에요. 예수님 미워한 거예요. 드디어 이제 국가도 멸망시킵니다. 하나님께서. 국가마저. 하나님의 분노는 말할 수 없습니다. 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거든요. 아들을 미워해 아버지를 미워하는 거예요. 당연히 영생도 안 되고 그냥 끝나는 거예요. 종치는 거예요. 우리가 성부하나님을 다 믿는다고 하면 모든 종교가 그건 거짓말이에요. 그건 구호예요. 어느 종교가 구호를 말하지 않는 경우 다 구호이죠. 종교가. 그러나 오늘도 그리스도 임하는 사람, 임하는 교회가 아니면 구원이 안 되고, 또한 그런 교회를 핍박하는 사람은 그게 뭘 할지라도 이 국가가 멸망당하는 거예요. 로마가 멸망당하죠. 로마가요. 하나님께서는 자기를 미워하는 사람을 다 주지 않습니다. 봐주지 않아요. 그리고 당연히 지역 심판을 주시고 뭐요? 그냥 분노하면은요 살고지 못해요. 아프리카 살고지 못합니다. 과거 우리나라가 좋았죠. 예수 믿었기 때문에 모든 게 최고였어요. 우리나라 대부분 최고였어요. 지금 좀 떨어졌지만 왜? 믿는 자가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미워하고서는요 영생이 안 됩니다. 그래서 그냥 끝장나는 거예요. 구원 떨어서 그냥 끝난 거예요. 자체가. 그래서 교회를 대할 때, 목사를 대할 때 그 태도가 되게 중요한 거예요. 목사님이 마음에 안 들어. 옐로우 카드예요. 목사님이 미워. 레드 카드예요. 물론 여기서 목사님은 예수님이 안 믿는 목사 말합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시험 들었어. 그는 이제 나 지옥 가겠다는 거예요. 어둠이 있으면 이렇게 시험 듭니다. 어둠이 있으면. 그래서 이 하나님이 세운 사람에 대해서 시험 드는 거는 그는 큰 죄가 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안 보이지만 하나님과 싸우는 하나님하고요. 하나님을 인식할 때 우리는 너무나 많이 자꾸 자기가 외치는 걸 말합니다. 하나님 어디 계신가? 하나님은 어디 안 계세요? 하면 우리 마음에 계세요. 우리 영이 하나님 계시거든요. 실제 존재하십니다. 그래서 가짜 믿으면 안 돼요. 가짜. 하나님 외친다고 하나님이 대답하는 게 아니에요. 왜? 주 앞에 하나님이 있는 사람을 미워하면서 하나님을 어떻게 외칠 수 있어요? 그렇죠? 허구죠. 예수 안에 있는, 저 이제 예수 안에 있는데 하나님 외쳐요. 하나님 어디 계세요? 공중에 하나님 계신가? 하나님께서는 천국 보좌에 계시고 우리 믿는 심령이 우리 안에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에서 지도를 받고 하나가 되게 돼 있어요. 그게 믿는 방법이에요. 지금 아는 사람에게 하나가 되는 거예요. 존경하고 따르고 신뢰하고 이런 거예요. 이런 거예요. 근데 존경하지 않아. 신뢰하지 않아. 하나님을 안 믿는 거예요. 그러면 존경하지 않습니다. 따르지 않아요. 자기 세계에서 살아가요. 나 믿는다고 해요. 이건 허구 믿음이거든요. 이거는 믿음이 아니게요. 인도하는 사람, 예수 아는 사람이 있는 예수님이 좋아가지고 따라가지고 막 존경스럽고 너무 좋아 이게요. 관계가. 그리고 그 말이 믿어지고 순종하게 되고 따르게 되고. 그래서 이 뭐예요? 가족처럼 되는 거예요. 관계들이. 아니면 이미 마귀로 떠난 거예요. 하나님에게서. 그러면 이제 뭔가 거리감이 있습니다. 어떤 거리감일까요? 그건 사단적인 거예요. 물과 기름으로 이게 뭉쳐지질 않아요. 물과 기름. 마음은 안 둬요. 마음은. 마음은 않고 공간 안에 같이 있는 공간 안에. 마음이 가지 않아. 왜? 마귀 때문이에요. 마음이 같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마음이. 그게 왜 중요하냐? 영 때문이에요. 영 때문에. 우리가 영이 없으면 아무 필요 없어요. 이것들이. 다 필요, 의미 없어요. 이게. 왜 영이 왜냐? 영이 결국은 천국지옥 나눠지는 문제예요. 천국지옥으로. 그래서 우리 영이 중요한데 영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죠? 영에 대해서. 영이 좋으면 이게 서로 마음이 통하고요. 좋아요. 부담스럽질 않아요. 부담해가고요. 두려움이 없어요. 겁나지 않고. 교회 다닌다, 믿는다는 게 의미 없는 게 아니고 이게요. 내 영은요, 내 영은 실제로 영을 만날 때 반응을 해요. 괜히 두려워. 괜히 겁나. 괜히 무서워. 마귀예요. 마귀. 내가 가서 인사하고 따르고 존경스러워 지금 하나님 가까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안 보인대도요. 하나님이 있는 사람과 관계 통해서 증명되는데, 그러면 아버지 영생은 불가능. 아버지 미워하는 거예요. 왜요? 마귀니까. 그래서 마귀는 예수 원수지만 사실은 하나님과 원수의 마귀는 하나님과. 그래서 선지자를 핍박한 사람들, 핍박한 어떤 사람이 그가 왕이랄지라도, 신앙인이랄지라도, 은혜를 많이 받다 할지라도, 영생이 좋다 할지라도, 능이 많다 할지라도 무조건 지옥이게요. 이 성경의 선지자 할 때 핍박 나오잖아요. 성경에 할 때 에이 그거 가지고 지옥 가나? 아니에요. 그게. 선지자는 향단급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안에 있는 사람으로서 성령, 이 성말씀이 드러난 사람이에요. 그를 미워한다? 무조건 지옥이죠, 이게. 아버지 미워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성경에서 뭐 어떤 왕이 선지자를 죽였다. 어떻게 뭐 감옥에 가뒀다. 그건 100% 지옥이에요. 물론 그렇게 이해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이해하지 않습니다. 설마 그런 여호사밧이, 아사가, 뭐 웃시야가, 요아스가 설마 하지만 안 그렇대도요. 다 죽어간 거죠, 이게. 근데 사람들이 그걸 모릅니다. 하나님을 인식할 때 하나님을 자기 머리 인식하기 때문이에요. 선지자를 따로 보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기 있어요. 선지자 따로. 아니에요. 선지자 안에 하나님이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버리지 않아요. 선지자 안에만 계세요. 그 안에. 그거를 죽이고서 누구 믿겠다는 거예요? 누구를? 누구를 따라겠다는 거예요? 공간에 있는 하나님을 따른다? 하나님 물건도 아니고 공기도 아니고 이상하게 선지자 죽이면서 하나님을 따른다는 거예요. 야, 이런 기분이 다 있나? 하나님이 그 안에 계신데. 하나님은 우주 충만한 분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네, 충만하신데 그 안에 장소가 있어요. 뭐예요? 민영하는데 은권에 약간 거하시고요. 금권에 많이 거하시고 향권에 충만히 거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거는 하나님을 내가 미워하고 죽이는데 어떻게 구원받습니까? 아버지를 미워하는 건데. 그래서 성령이 어려운 거예요. 왜 어렵냐? 그렇게 안 받아들이니까 헷갈린 거예요. 성령이라는 게. 그래서 대부분 지옥한 거예요. 하나님이라는 분을 인식할 때 우리는요 절대 공간적으로 인식하면 안 됩니다. 공간적으로 하면 어디 계신다. 어디 계셔? 우리 안에 계시지. 하나님께서. 임마누엘 함께 하시는데 인간하고. 그러니까 신앙이 이게 맞지 않는 거예요. 정치적이 머리는 게 아니게요. 그냥 존재예요. 내가 지금 누가 좋은가. 예수님이 계시면 되는 거예요. 그 안에. 그래야만 우리가 그 있는 사람을 내가 좋아해야만 믿음이 있는 거예요. 내가요. 아니면 내가 마귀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미혹된 교회를 좋아한다? 마귀 좋아하는 거예요. 목사 존경스러워. 근데 구원받지 못했어. 지옥 가. 마귀 좋아하는 거예요. 인간 마귀를 좋아할 수 있어요. 끼리끼리. 그리고 기독교는 판말만 다를 뿐이에요. 성경 가지고 인간이 만들어가지고 그냥 같이 설교뿐이지 그게 기독교 아니에요. 기독교. 기독교는 뭐예요? 선지자와 서의 터 위에 세운 건데 선지를 미워하면 기독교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잘못된 터에 있는 걸 있는 사람끼리 모여서 하는 거예요. 노아 시대처럼 기독교 많지만 다 지옥 갑니다. 자기가 마귀에 있으면서 착각하는 거예요. 사람들은요. 마귀에 있으면서. 꼭 그런 사람들 좋아합니다. 그런 사람들. 왜? 매력이 있거든. 잘하거든. 그 무슨 상관이야. 기독교하고. 매력하고. 꼭 그게 매력도 느껴졌죠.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이게 애매하지 않아요. 아주 명확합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마음에 안 들어. 내가 머리 떨어진 거예요. 하나님하고서. 목사 완벽하기 때문에 아니에요. 예수님 때문이에요. 예수님 때문에. 그래서 분쟁이 안 생겨요. 다툼이 없어요. 갈등이 없어요. 왜? 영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마귀에게 잡혀있다를 내가 스스로 깨달아야 됩니다. 그 사실을. 그래서 내가 널 존경하는가? 다른 걸 통해서 아는 겁니다. 마치겠습니다.